아, 참 우리 마누라 운전 이거 봐. 아, 휠 박살 났습니다. 이거 어디 뭐 부딪혀서 저런 거지, 안 부딪혔으면 저렇게 휠이 박살나지가 않거든. 근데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는 죽어도 안 그랬대. 분명히 나도 안 그랬는데, 분명히 나도 안 그랬는데 자기도 안 그랬대. 누가 그랬지 저거를. 휠 박살 났습니다. 박살. 에이씨. <clears throat> 저것도 가려면은 또 몇만 원 더 갈 텐데 다 깨져가지고 벌어졌는데 지금. 에휴.